절반밖에 못 맞췄어. 부이 똑바로 해.
저장해 여기서. 왜? 아니 누가 보면 네가 치와와인 줄 알겠어. 뭐 이렇게 쨍알쨍알대. 이렇게 쨍알대는 대형견이 세상에 어딨어. 난 데려올 때 너 의족한 줄 알았다. 어? 이런 바보개인 줄 몰랐어, 알아?
역시 그스그멍.
아. 아니 메이드장이 하도 촐싹대서 가르쳐줄 수 있는 개가 있었으면 했는데 그래서 나이가 있는 집사장을 데리고 온 건데. 뭐?
근데 진짜 개는 주인 따라간다는 게 아는 분 중에 도도하게 사는 분이 계신데 어디서 시골 멈무 한 마리 데려다 키우시니까 시골 멈무가 도도한 몸짓으로 걸어다니더라.
우리 개는 왜 까칠 도도 원몸이가 왜 이 몸이 키우니까 바보 쨍알 개가 됐어?
개가 가장 자주 오래 보고 따라할 대상이 누구겠습니까?
그럴 리가 없어. 개. 아우 귀여워. 아우 예쁘다. 예쁘다. 맘모가 둘이네. 너만 볼 순 없어. 너는 첫 번째 강아지가 아니야. 집사장 넌 둘째 강아지라고. 최고 강아지. 아야 화내지 마. 네가 최고 강아지가 아니라고 화내는 건 옳지 못해 집사장. 최고 강아지. 그래 너도 강아지.